하나님의 때죠. 그렇죠. 예측 가능한 우리는 행동을 알고 있어요. 그런데요, 만약에 예측하지 못하는 상황들이 막 벌어지잖아요. 전사님이 아는 형님에서 상상력 퀴즈라는 부분을 가져왔습니다. 여러분은 이 다음 대사에 들어갈 말을 맞추시면 돼요.
누구인가?
누구인가?
지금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어? 신이옵니다, 폐하. 내가 가만히 보니 네놈 머릿속에는 마구니가 가득 찼구나. 여봐라, 저자의 머릿속에는 마구니가 가득하다.
자, 이 다음 대사는 뭘까요?
폐하.
자, 이 다음에 나올 대사.
자, 이 다음에 나올 대사는 뭘까요?
속에는 마구니가 가득하다. 그 마구니를 때려 죽여라.
요한복음 11장 내용의 이제 영상이었어요. 자, 나사로가 죽었습니다. 그리고 참고로 마르다와 마리아는 예수님한테 어떤 존재였냐면 이런 존재였어요. 나에게 대우해주고 나에게 마음을 다 쏟았던 이 마리아의 혹은 마르다의 이 오빠가 곧 죽어갈 것 같아요. 살려주세요. 라고 말을 했는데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해야 됐을까? 예수님이라면 바로 가서 고쳐주시거나 말씀으로 바로 고쳐주시거나 했어야 되는데 예수님은 어떻게 했냐면 그곳에 계신 곳에 이틀을 더 머물러 있었어요. 나의 관점에서 한번 볼게요. 내가 마르다나 마리아라고 생각했을 때 예수님을 믿어요. 믿는데 예수님의 이걸 분명히 낫게 해주실 것을 믿고 알려줬어요. 근데 예수님 가만히 있어. 얼마나 답답할까? 이게 마치 우리의 관점과 우리의 때에 예수님을 끼워 맞추는 모습과 또 같아요. 예수님께 우리가 기도하죠. 예수님, 저 이번에 이렇게 해주세요. 예수님 시험 보는 시험 좀 잘 보게 해주세요. 예수님한테 기도를 막 엄청 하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 아무런 응답도 없이 가만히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순간이 우리에게 분명히 있어요. 중요한 거는 하나님의 관점과 하나님의 때는 우리의 때와는 다르다. 어떻게 다르냐면 이 마르다와 마리아가 예수님 만났을 때 뭐라고 얘기했냐면 예수님이 이 자리에 조금 빨리 오셨더라면 내 오라비는 죽지 않았을 거예요. 이야기합니다. 근데 예수님은 되게 의연히 나사로를 찾아가죠. 우리가 지금 나에게만 집중한다면 하나님의 때가 뭔지를 구분할 수가 없어요. 마르다와 마리아 같이 그 사람들 믿음이 있었어요. 믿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내 상황과 내 입장에서만 가지고 이 모든 걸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왔더라도 예수님 왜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? 라고 원망할 수밖에 없어요. 하나님의 때를 알 수가 없어요. 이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있어서 절망감이 바닥을 치는 그 순간에 하나님이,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나사로를 살리면서 어떤 걸 드러냈냐면 하나님이 살아있음을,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모습을 보여줬어요. 얘들아, 성경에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때가 있는데 그 때가 언제냐면 바로 모세가 출애굽을 해가지고 애굽에서 이스라엘 사람 다 끌고 나와가지고 막 좋다고 가고 있는데 앞에 홍해는 막혀있고 뒤에서는 애굽의 군대가 쳐들어왔을 때 그때가 하나님이 일하신 때예요. 하나님의 때는 우리가 절망으로 있을 때, 우리가 완전 바닥을 쳐서 아무것도 못할 때가 하나님이 움직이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그때라는 거. 내 삶의 절망과 내 삶의 힘든, 내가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에부터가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그 순간이 되어지는 거예요. 나의 때와 하나님의 때는 전혀 달라요. 얘들아, 우리가 실패하고 좌절해서 넘어졌을 때 우리가 하나님이 지금 일하시는 때구나라는 사실을 믿으셔야 돼요. 그리고 그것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일어서셔야 돼요.